오늘은 더덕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봄철 입맛 없을 땐 향긋하고 아삭아삭 식감도 좋은 더덕무침이 아주 좋습니다. 더덕이 클 때는 이렇게 반으로 잘라주세요. 잘라가지고 어, 원래는 방망이가 있어야 되는데 방망이가 저 같은 경우는 방망이가 없으니까 칼등으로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 두들겨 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 연하고 먹기도 좋아요. 더덕, 더덕 껍질 벗기가 힘드시니까요. 물을 끓이다가 거기다 소금을 한 스푼 넣고 살짝 데쳐내세요. 더덕을. 그러면 까기가 좋아요. 잘 까집니다. 껍질이. 더덕을 이제 요리하려면은 먹기 좋게 이렇게 찢어주세요. 더덕 양념을 하겠습니다. 파를 쫑쫑 썰어줍니다. 양념을 넣을게요. 고추장 한 스푼입니다. 고춧가루 한 스푼, 마늘 한 스푼, 물엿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. 양념을 묻혀보겠습니다. 조물조물 이렇게 묻혀줍니다. 마지막으로 통깨를 한 스푼 넣겠습니다. 다 됐습니다. 더덕무침 완성입니다. 더덕이 폐 건강을 지키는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. 건강한 반찬 더덕무침 만들어서 우리 가족 맛있는 밥상 차려서 드셔보세요. 우리 모두 건강합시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